네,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구원투수 코인 상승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 함께 살펴볼 코인은 캐리 프로토콜입니다. 캐리 프로토콜이 지금 현재 플러스 6.54%, 0.39원에 대해서 좀 강하게 좀 아침부터 좀 치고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고요. 조금 아쉬운 점이 있다라고 한다면 거래량이 터지지 않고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는 조금 아쉽다. 그래서 긴 윗꼬리를 달리고 내려올 가능성도 굉장히 높습니다, 여러분. 그러나 어디를 돌파를 해야 됩니까? 정확하게 요 라인을 돌파를 해야 된다. 6.4원에 대해서 돌파가 이루어져야 그때부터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수급이 유입이 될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캐리 프로토콜은 지금 이제 차트를 보시게 되시면은 지금 현재 한 번 정도, 두 번, 세 번, 네 번, 다섯 번, 여섯 번, 여섯 번째 이 저항을 계속적으로 뚫었거든요. 여섯 번째 만에 뚫었는데 그때 거래량이 터져주면서 여기에 물려있는 개인 투자자들에 대한 본절가를 주면서 물량을 싹 쓸어 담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지금부터 다시 전고점을 돌파를 할 가능성도 충분히 저는 높아 보인다라고 저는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기간에 6.4원을 만약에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9원까지도 우리가 좀 눈여겨볼 수 있지 않을까, 9원까지 돌파가 나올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캐리 프로토콜은 지금 재료가 있는데 그 재료에 대해서 제가 상승 재료 좀 정리를 하면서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 오늘 제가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상승 재료를 가지고 왔어요. 상승 재료를 여러분들이 봐주시게 된다라고 한다면 미래 전망이 굉장히 좋은 코인이구나, 뭐 그렇게 좀 이해를 해주시면은 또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5에서 10% 단타로 먹는 코인이 아니라 못해도 우리가 50% 이상 수익을 낼 수 있는 그런 코인이다. 그런 김치 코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시장 자체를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가장 중요한 거는 오늘 이제 명일 새벽 3시에서 3시 30분 FOMC에 대한 정리회의가 진행으로 만일에 대한 이 비트코인에 대한 변동성에 따라서 그 사태를 대비해서 오늘 무료 추천주는 하루 쉬도록 하고 있거든요. 그러나 캐리 프로토콜 같이 좀 단기간에 치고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코인들은 제가 텔레그램 방에서 무료로 추첨해드려서 단기간에 50% 이상 수익을 볼 수 있는 코인 한번 마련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지금 이제 암호화폐 애널리스트들이 비트코인 다음 강세장이 한 8개월 정도 지속될 것이다 라는 이런 의견이 나오고 있어요. FTX 파산 이후 비트코인 가격이 암호화폐 역사상 가장 부진했다라고 주장을 하였죠. 또 지난 7월에는 비트코인에 대한 약세장이 끝났다라고 내다봤습니다. 지금 이제 긴축 종료에 대한 기대감과 그리고 금리 인하 그리고 현물 ETF에 대한 승인으로 인해서 비트코인 단기간에 좀 불장이 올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내가 진짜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어서 너무 힘들다라고 하시면 여러분들 딱 3개월만 기다리시면 된다. 3개월만 기다리시면 다시 한번 또 불장이 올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비트코인에 대한 지배력 50% 넘었다. 하반기 랠리 이어질까? 비트코인 지배력이 50% 넘어서면서 한 달 만에 최고치를 기록을 하였다. 알트코인에 분산했던 투자금이 비트코인에 다시 몰리면서 하반기 랠리로 이어질지 주목이 된다. 이게 무슨 내용입니까? 자, 최근에 뭐 긴축을 하겠다 이런 내용들이 나오자마자 메이저 코인 위주로 엄청나게 주가가 하락이 나왔었죠. 메이저 코인이 뭡니까? 뭐 비트코인, 뭐 이더리움, 리플, 도지코인, 폴리곤 코인, 시가총액 상위 코인이 바로 메이저 코인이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었고, 지금 이제 메이저 코인이 최근에 한두 달 전 동안 계속적으로 떨어졌기 때문에 그 수급이 어디로 들어왔었다? 김치 코인으로 수급이 들어왔었다. 제가 추천드린 아크코인, 그리고 제가 추천드린 하이파이 코인, 그리고 스톰엑스 코인 다 여러분들 수익 많이 보셨죠? 그로스톨 코인도 여러분들께 추첨을 해드렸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제가 뭐 여러분들한테 지금 3일 전에 아크코인 추천을 해드렸었죠. 아크코인. 이게 오래돼가지고 좀 늦게 보이네. 아크코인을 여러분들께 540원에 매수를 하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고, 지금 아크코인이 900원을 돌파를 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 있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도 제가 아크코인 무조건 매수하라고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렸었고, 지금 김치코인에 대한 순환매 시장으로 FOMC 전까지는 김치코인에 대한 수급이 좀 강할 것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좀 말씀을 좀 드렸었고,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입니다. 캐리 프로토콜 5.30원에 추첨을 해드려서 지금 이제 6.4원을 돌파를 했고 7원도 돌파를 했다. 돌파하고서 다시 내려왔지만 지금도 수익 플러스 한 20%까지 수익을 보고 나왔던 코인이다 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야놀자 나스닥 상장에 대한 협업으로 인해서 지금 이제 야놀자가 나스닥을 상장을 한다는 내용이 나오고 있어요. 그래서 연내에 나스닥을 상장을 한다는 내용이 나올 때마다 캐리 프로토콜이 크게 올라갈 수가 있죠. 11월달, 11월달, 10월에서 11월달 둘 중에 하나, 또는 12월달에 야놀자가 이제 나스닥에 상장을 한다라고 한다면 관련 코인들이 크게 올라갈 것이다. 관련 코인이 바로 밀크코인하고 캐리 프로토콜 코인이다 라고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려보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하이파이 코인입니다. 하이파이 코인 제가 일주일 전에 말씀을 좀 드렸었죠. 850원에 추첨을 해드렸는데 어디까지 갔습니까? 3,500원까지 주가가 크게 올라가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왔었다. 포착이 됐었다. 대단하죠, 여러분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거는 이거예요. 지금 제가 이 텔레그램 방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만약에 들어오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그냥 1번이라고만 남겨주십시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앞으로 상승할 수 있는 코인, 앞으로 코인, 모멘텀이 좋은 코인, 그리고 대규모 호재가 터질 수 있는 코인, 요 3박자 여러분들한테 맞춰서 추첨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1번이라고만 받아주시게 되시면 여러분들 무료로 텔레그램 방 들어오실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립니다. 여러분들 뭐 돈 드는 거 아니죠. 그러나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구독을 눌러주시는 모든 분들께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그렇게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중요한 재료 좀 빨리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야놀자 자회사 도도포인트 서비스를 인수를 하였다. 야놀자 자회사인 야놀자 클라우드가 스포카가 서비스하는 도도포인트를 인수를 했다는 내용이 2021년에 나왔었죠. 근데 이 도도포인트가 어디 거예요? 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캐리 프로토콜에 대한 코인에 투자자들이 관심을 보이고 있다. 야놀자는 현재 도도포인트를 인수를 했죠. 도도포인트가 누구 겁니까? 캐리 프로토콜 거예요. 캐리 프로토콜 자체 포인트를 활용한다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약에 이제 야놀자가 이제 나스닥에 이제 상장이 된다라고 한다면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수급이 폭발적으로 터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지금 선반영 받으면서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굉장히 중요한 내용이고요. 그래서 오늘 이제 캐리 프로토콜이 지금 이제 6.4원을 돌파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거래량도 지금 터졌기 때문에 다시 한번 N자 파동으로 솟구칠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요 가격에 대해서 여러분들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 지금 이제 캐리 프로토콜에 대해서 중장기 목표가, 그리고 매수 타이밍, 그리고 앞으로 터질 재료에 대해서 좀 받아보고 싶다. 내가 직장 다니기 때문에 좀 많이 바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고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리는 건 요거죠, 요거. 코인 대응 자료, 매수 시점, 1차, 2차, 3차 목표가, 그리고 물타기 시점까지도 여러분들 알려드리니까 내가 어떤 코인에 대해서 지금 현재 물려있다, 내가 어떤 코인에 대해서 물려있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코인명 남겨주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에다가 올려드려서 여러분들 대응 자료까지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분석 영상 잘 보셨나요? 코인 투자를 하시면서 내 뜻대로 내가 예상하는 대로 코인 투자가 되지 않아서 좌절하시는 분이나 체념하시는 분이 분명히 존재를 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1%에 대한 생각의 차이가 수익과 손실을 결정하듯이 조금이라도 좀 도움을 좀 드릴 수 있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 꼭 좀 자세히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중요한 내용들 좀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코인을 내가 투자하였는데 많이 잃었습니다. 코인 선정부터 매수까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하는지, 매수 가격과 매도 가격을 모르고 미래에 대한 상승 전망까지 불확실성에 대한 연속이기 때문에 내가 어떤 코인을 매수를 하려고 하더라도 선뜻 매수 버튼이 누르기가 굉장히 어렵다라고 하시는 분들, 또는 지금 현재 내가 어떤 특정 코인에 대해서 물려 있는데 내가 이 코인을 보유를 해야 되는지 또 많은 고민을 하시는 분들 많이 있으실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요거에 대해서 좀 짧게나마 여러분들께 해결 방법에 대해서 고민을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이제 우리가 이 코인 공부나 암호화폐 공부를 한다라고 하시는 분들 굉장히 많으신데 거기에 따라서 매일 차트 분석, 호재 분석을 하시지만 사실 그쪽에 그 부분에 대해서 오류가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코인도 아시겠지만 섹터가 있습니다. 지금 현재 DeFi, 탈중앙화 금융, 그리고 웹30, 인터넷 탈중앙화, 그리고 플랫폼 코인, 서비스 코인, P2E, play to earn, 그리고 NFT, 대체 불가능한 토큰까지, 그리고 가상현실 세계 구현, 신원인증, 물류체인, 그리고 신규 상장 중국 코인에 대한 모든 부분들이 지금 현재 섹터로 묶여 있다라는 겁니다. 오늘은 어떤 섹터가 강할지 상관관계를 우리가 잘 알 수 있다라고 한다면 수익을 내는 데 있어서 굉장히 쉽게 다가갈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오늘 어떤 섹터가 강한지, 다음날 어떻게 상승과 하락을 하는지, 고래들에 대한 수급이 어떻게 유입이 되는지, 거래대금, 거래량, 그리고 분석, 단타 칠 때 우리가 핵심적으로 알아야 되는 그런 상황들을 우리가 알아볼 수가 있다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메타버스 가상 자산에 대한 코인들이 디센트럴랜드가 장 시작하자마자 못해도 한 10% 이상 급등이 나온다라고 했었을 때 디센트럴랜드 코인이 상승을 하게 되면 샌드박스, 엔진 코인, 모스코인도 같이 따라 붙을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플러스 10%로 이제 대장 코인을 먼저 치고 간다라고 한다면 그 나머지 코인들을 우리가 봐야 된다.
5에서 한 6% 정도 상승밖에 안 나왔다. 그러면은 지금 현재 1% 이상 상승하는 종목을 우리가 매수를 해서 이 모스코인, 가장 안 올라가고 있는 그런 모스코인을 매수를 해서 우리가 수익을 내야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뭐 웹 3.0에 대한 코인이 올라갔었을 때 다른 코인들은 다 모두 다 플러스 10% 이상 상승을 하고 있지만 스팀코인만 플러스 1%로 상승을 하고 있다. 그럼 무슨 코인을 사야 됩니까? 스팀 코인을 우리가 매수를 해줘야 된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이런 내용들을 제가 정리를 해서 지금 이제 신규 상장 코인, 그리고 인공지능 AI, 대체 불가능한 토큰, 그리고 메타버스, P2E, 플랫폼, DeFi, 웹 3.0, DID 신원인증, 그리고 물류체인, 중국 코인, 김치코인 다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께 이렇게 좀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한 분 한 분씩 공부하시라고 제가 보내드리고 있는 거기 때문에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고요. 위에 번호로 여러분들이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원금 회복하실 수 있도록, 그리고 코인 섹터에서 짝짓기 매매, 형제 매매 하실 수 있도록 이런 자료들 업그레이드를 해서 업로드를 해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편하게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나 자영업 하시는 분들, 그리고 공부하는 대학생 분들까지도 편하게 코인으로 수익을 내는 그날까지 같이 한번 화이팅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제 코인을 매수하는 그런 시간대를 좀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하는데, 정말로 좀 중요한 내용이니까 여러분들이 좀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거래량, 거래대금이 많이 터지는 미국 시장이 열리는 시간대 여기서 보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rebalancing이 되는 시간대는 이제 9시부터 이제 진행을 한다라는 거 보시면 되겠고, 그리고 직장인들이 끝나는 시간대에 맞춰서 다시 한번 요 부분에서 한 7시, 6시에서 7시에서 주가가 상승을 해주고 있는 그런 모습입니다. 사실 저는요, 9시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우리가 오후 4시에 매수를 했었을 때 가장 저점에서 매수를 하는 그런 근거적인 부분들에서 우리가 수익을 좀 많이 냈었다. 단타코인을 우리가 어떻게 선정을 하여야 하는지, 그리고 우리가 매수 타임에 대한 이런 시간적인 부분에서도 가장 중요한 시간대에서 우리가 매수를 하게 된다라고 한다면 남들 마이너스 10%, 마이너스 20% 손실을 볼 때 우리는 플러스 5%, 플러스 10%, 플러스 20%까지 우리가 또 수익을 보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그래서 매일 하루에 한 코인씩 단타 코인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려 보도록 할 테니까, 내가 코인 투자로 인해서 정확한 매수 시점을 좀 공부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시점에 맞춰서 단기간에 수익 볼 수 있는 그런 시점에 맞춰서 가장 수급이 저조한 그런 시간대에 맞춰서 우리가 매수 타이밍을 잡는다라고 한다면 남들보다 먼저 수익을 낼 수 있도록 코인 상승TV에서 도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매일 제가 하루에 하나씩 좀 드리고 있는데 같이 공부하면서 매수 타점을 좀 잡아드릴 거예요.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그리고 요 시간대 가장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로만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하루에 한 종목씩 이런 식으로 이제 추첨을 해드리고 있고요. 많은 분들 추첨해 드시면은 매수하셔가지고 좀 수익을 좀 보시도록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코인 이슈가 나오게 되면 이런 식으로 코인 이슈를 정리를 해서 카톡방이나 텔레그램 방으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투자하시는데 굉장히 또 도움이 또 많이 되실 수 있으실 거라고 보고 있고요. 카톡방에 들어오시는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됩니다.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 지금 현재 물려있는 코인들, 그리고 상승할 수 있는 코인들, 그리고 9월달, 10월달에 좀 한 크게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 50%에서 100% 상승할 수 있는 종목들을 카톡방에서 계속적으로 추첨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혼자 하시게 되시면 굉장히 어렵습니다. 하지만 같이 하면 정말로 재밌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카바코인 7.4% 감사합니다. 오늘은 소고기 먹어야겠어요. 역시 추천주는 정말 좋다. 1위 1비 하지 말자. 카바코인 감사합니다. 여러분, 하이브코인 수익 냈습니다. 푸근한 주말이네요. 이렇게 해서 많은 분들이 또 수익을 내시고 있고요. 거기에 따라서 이런 식으로 이제 카바코인 14.19%랑 170만원 정도 수익을 냈는데 요거는 우리가 좀 볼 필요가 없다라는 겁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뭐만 참고를 하면 된다. 수익률에 집중을 하시면 됩니다. 뭐 다른 사람들이 뭐 100만원 벌었다, 뭐 200만원 벌었다, 뭐 이렇게 생각을 하시지 마시고 내가 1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100만원을 투자를 했었을 때 또는 200만원 투자를 했었을 때 이렇게 우리가 내가 수익을 볼 수 있겠구나, 이런 것들을 카톡방에서 도움을 드릴 테니까 편하게 들어오셔서 좀 받아보시면 되겠습니다. 수익이 후덜덜하네요. 축하드립니다. 덕분입니다. 여러분들 같이 화이팅 하세요 라고 제가 이제 멘트를 매일매일 좀 담아드리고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들어오셔서 같이 한번 도움을 좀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지금 제가 코인 상승TV 텔레그램 방을 좀 운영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들어오시게 되시면 코인 상승TV에서 매일매일 매달마다 가장 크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종목들을 매수 매도 타점까지도 알려드리고 그 안에서 재료적인 부분들 코인 대응 자료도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인 대응 자료도 받아보시고요. 그리고 매수 시점도 한번 같이 공부해 보시고요. 그리고 1차, 2차, 3차 목표가에 대해서 좀 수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부분들과, 그리고 지금 내가 어떤 코인을 내가 물려 있는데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공부를 해보고 싶다, 물타기 시점에 대해서 좀 알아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도 편하게 좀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코인별 종류별로 섹터별로 고래들에 대한 매집 현황이 좀 강하게 들어오는 그런 현황판을 만들어서 텔레그램 방으로 카톡 방으로 계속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고래들에 대한 매집 물량이 transaction이 증가를 할 때 우리가 어디서 매수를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까지도 정확하게 잡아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좀 편하게 같이 좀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실질적으로 제가 지금 이제 텔레그램 방 운영을 하고 있는데 교육할 수 있는 그런 방법에 대해서 교육 내용도 여러분들께 좀 교육을 좀 해드리고 있습니다. 텔레그램 방 들어오시게 되시면은 교육 자료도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구독만 눌러주시게 되시면 모든 정보는 제가 무료로 좀 제공을 해드리고 있고요. 지금 현재 구독자가 1000여 명밖에 되지 않기 때문에 구독자 한 5천만, 10,000명까지는 여러분들 제가 좀 무료로 해드리려고 해요. 그래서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시는 분들에게는 지금 현재 텔레그램 방하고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9월 달에 300% 이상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코인들도 여러분들께 좀 보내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가하실 분들은 위에 번호로 1번이라고만 남겨주시면 제가 링크 보내드리고 그 안에서 여러분들 물려있는 코인들도 무료로 상담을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좀 많이 좀 들어오셔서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대한민국 최고가 만났습니다. 코인 어플 출시 임박. 현재 베타 버전으로 무료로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거든요. 지금 이제 다운로드가 가능하고 지금 이제 정식 출판이 되게 되면 또 이제 돈을 받고 이제 다운로드를 시킬 거거든요. 근데 여러분들이 지금 신청을 하게 되시면은 무료로 어플리케이션 설치를 해드릴 수 있도록 자동 매매, 그리고 수급이 가장 유입되는 코인들에 대한 선정 기능, 그리고 손실 중인 코인 대응 방법 기능, 그리고 앞으로 시장에 대한 방향성과 암호화폐에 대한 증시 브리핑, 이런 것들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코인 자동 매매 어플리케이션 무료로 설치를 해보실 분들이라고 한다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두 글자만 보내주시게 되시면 지금 제가 어플리케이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설명을 덧붙이자면 현재 상승률이 높은 코인들 위주로 실시간으로 잡아주고 있기 때문에 내가 지금 현재 시점에서 가장 강하게 수익 볼 수 있는 종목을 알아서 선정을 해준다라는 겁니다. 인공지능 AI 서비스를 받을 수 있다라는 것이고, 한번 느껴보시게 되시면 지금 이제 엄청난 또 신세계를 경험하실 수 있을 거라고 저는 보고 있습니다. 한 일주일 정도 제가 무료로 체험을 해드리고, 그러나 지금 여러분들이 위에 번호로 어플이라고 신청을 하시게 되시면 무료로 평생 동안 이용하실 수 있도록 국내 최초 코인 어플에 대해서 여러분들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수 매매 기록에 대해서 여러분들 나와 있고요. 지금 현재 베타 테스트 중이며 윗번호로 어플이라고만 주시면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코인 어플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코인 상승TV에서는 여러분들에 대한 성공 투자 응원하겠습니다.